다시 한번 우리 대명사면 크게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가 인칭 대명사, 지시 대명사, 부정 대명사. 마지막 부정 대명사. 어, 상당히 어렵죠. 보실래요? 부정 대명사란 건 여러분 부정 대명사란 건 뭐 부정의 뜻은 아니에요. 자, 가나 우리 연필 많이 있는데 연필 몇 개만 줄래? 라고 했어요. 그럼 몇 개란 건 뭐 세 개요, 네 개요, 다섯 개요. 정확한 수가 아니죠. 정확한 수가 아닌 거를 부정확한 양을 얘기하는 게 부정대명사예요. 아셨죠? 자, one, another, the other. 부정대명, 이게 부정대명사인데요. One, another, the other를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예, 대명사로도 쓰고 두 번째 뭐로도 쓰죠? 형용사로도 사용되는 거예요. 그럼 대명사부터 처리할게요. 자, 일단 대명사하면 대명사 역할부터 기억해 주세요. 대명사는 대의 명사니까 명사. 주먹밥. 아, 이거 주먹밥 역할이라고 적어주세요. 주먹밥 역할을 해준다. 자, one, another, the other는 대명사인데 어떤 걸 대신하는지 그리고 순서를 좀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일 번에 사과 몇 개 있어요? 두 개의 별표. 사과가 몇 개 있냐가 중요합니다. 두 개밖에 없죠? 두 개 중에서 자, 이렇게 해주세요. 아무거나 처음으로 하나 뽑은 것. 이 첫 번째 하나, 이 첫 번째 애플이라고 대명사를 쓰고 싶을 때 첫 번째 하나 애플을 우리는 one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one은 그 사과만 있는 것 중에 아, 첫 번째 애플을 의미하는 거죠. 의미는 어떤 하나. 단수 형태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하나니까. 그러면 그 다음 거 하나, 요 몇 번째죠? 마지막이라고 적어주세요. 마지막 순서 혹은 나머지 적어주세요. 이렇게 하, 둘 중에 하나가 나가고 남은 나머지 한 개, 마지막 하나를 우리 뭐라 부른다? The other. the에다가 딱 하이라이트. 나머지 하나, 마지막 하나. 이것도 단수죠.
왜냐면 여기서 the는 마지막 순서일 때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항상 처음 거는 one, 항상 마지막 하나는 the other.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 번. 사과 몇 개 있어요? 별표해 주세요. 세 개란 게 중요합니다. 자, 처음 거 하나 뭐라고 부른다? One. 이제 마지막이 아니라 그 다음 거 하나죠. 또 다른 하나 뭐라 부른다? Another. 우리 another는 또 다른 하나로 두 번째, 마지막이 아니죠. 여기 an이란 거에 동그라미. a나 an은 몇 개죠? 한 개. 이것도 단수란 뜻이에요. 이것도 단수다. 그 다음 거 몇 번째죠? 아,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 이제 이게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셋 중에 나머지 마지막 순서. 마지막이나 나머지. 이 마지막이나 나머지 하나를 말할 때 뭘로 쓴다? The other. the에다가 딱 하이라이트 해주시고 마지막 순서는 항상 the other라고 하시면 돼요. 순서 이해하시죠, 이제? 자, 보세요. 항상 처음에 하나를 뭐라 부른다? One. 그 다음 또 다른 하나는 another. 마지막 순서 하나는 the other. 오케이? 그 다음 구 다시 일 번에 부정 형용사 별표 두 개 해주시고 one, another, the other를 이제 형용사로 쓰는 거예요. 그럼 형용사란 건 누굴 꾸며줘야 돼요? 명사 앞에 오겠죠? 명사 꾸며주죠. 그럼 명사를 꾸밀 때 여기 하이라이트. 명사에 뭘 결정할까요? 수. 단복수 명사인지를 결정해 주셔야 돼요. 자, 보실래요? 원래 one은 단수였죠? 형용사일 때도 단수예요. 그럼 뒤에 무슨 명사를 꾸밀까요? 단수 명사 꾸미는 거예요. 아셨죠? Another도 아까 하나라는 단수였죠. 그럼 뒤에 무슨 명사 꾸며야 정답일까요? 단수 명사. 시현씨 아시겠죠? 적었어요? The other 별표해 주세요. The other는 뒤에 무슨 명사 꾸밀까요? 단복수 둘 다 된다.
사 번도 별표해 주세요. the가 없죠? 그냥 other. 무슨 명사 꾸밀까요? 복수 명사를 꾸며줘야 된다. 암기하셔야만 적용할 수 있어요, 문제. 아시겠죠? 그 다음 정리 한번 하고 문제 풀어볼게요. 자, 보실래요? One, another, the other. 대명사와 형용사가 둘 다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원준 씨 적어주세요. 대명사와 형용사가 둘 다 될 수 있다. other는 백 퍼센트 형용사만 된다. 대명사 역할 없어요, 여러분. other는 the가 없는 것은 그냥 other는 형용사로만 사용된다. 대명사는 안 된다. others 단수의 복수예요. 다른 것들 복수. 얘는 대, 어, 백 퍼센트 대명사로만 사용된다. 대명사 역할. 형용사 역할 없어요. 형용사로는 사용하지 않는다. 적어두셔야 됩니다, 이거. 좀 다 노트 도장 찍고 가는 거예요. 되셨나요? 오케이. 그러면 정리는 다 끝났으니까 우리 문제 한번 적용하고 풀이하고 마무리할게요. 문제 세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해보시죠. 자, some exam questions까지 누구 자리죠? 주어 are는 이형식 동사, difficult는 주격 보어고 콤마 등위 접속사 다음에 빈칸 are 이형식 동사 왔죠? 주격 보어고. 빈칸은 누구 자리예요? 아니, 자리는 누구 자리예요? 동사 앞에. 아니, 이형식 동사 앞에 여기 자리. 보세요. 주어 동사 왔잖아요. 뭐 있고 동사 와야 돼요? 주어, 주어. 주어 자리에 어떤 품사가 정답이에요? 명사나 대명사. 근데 먼저 품사 파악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자리 찾고 먼저, 그 다음에 other는 아까 형용사로만 쓴다고 했었죠. others는 다른 것들이라는 대명사만 되죠. 그럼 주어 자리에는 명사나 대명사만 되니까 정답은 뭐죠?
형용사예요, 대명사예요? 아니 아니. 이 얘는 주어 자리에 쓸 수 없는 품사라고요. 일단. 오케이? 대명사로만 찍어주면 되겠죠. 명사나 대명사. 그래서 해석하기 전에 그 자리를 파악하고 그 자리의 선택지의 품사를 보면 답이 되는 게 딱 하나만 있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의미상은 몇몇 exam question, 몇몇은 어려운데 다른 것들은 쉽다라는 의미긴 하지만 일단 그걸 떠나서 주어 자리에는 명사나 대명사를 찍어주면 된다라는 의미의 답이 되겠습니다. 아셨죠? 두 번째도 한번 해보죠. My mom이 샀어요. 뭘 샀죠? 두 대의 컴퓨터를 샀죠? One은 그 두 개 중에 두 개란 게 핵심이죠, 여러분. 두 개, 두 개 중에 처음 거 하나는 누굴 위한 거죠? 나를 위한 거고, 그리고 그 다음 거는 내 동생을 위한 거죠. 그럼 주어 자리에 명사나 대명사인데 another도 형용사나 대명사 다 되고 the other도 형용사 대명사 다 되죠. 그럼 둘 중에는 의미를 따져야겠죠. 아까 두 개, 두 대 중에 첫 번째 거는 내 거고 그 다음 거는 뭐죠? 동생 건데 another예요. 그 다음 것이 the other예요. 자, 보세요. 두 개라고 했죠. 두 개. 여러분 잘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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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해야 돼요. 사과 두 개 있었죠. 처음에 건 뭐예요? 그거 하나가 one. 나머지 하나를 뭐라 불러야 돼요? The other. Another가 나오려면 두 개 중에 아니라 여러 개, 최소한 세 개 이상일 때 another가 그 다음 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정답 뭘로 한다? The other라고 해야만이 대명사로 주어. 처음 거 하나, 그 다음 나머지 하나. 이해하셨나요? 앞으로 가볼게요. 마지막. 제이제이가 누구 자리예요? 주어죠. 해주세요. 주어죠. Is planning이 누구 자리죠? 주어 다음에 누구 자리예요? 동사. 동사 뒤에 얘가 open이, to open이 목적어예요. 근데 open은 또 동사의 원형이 있어서 그 다음에 목적어 필요하죠. 그러면 아카데미 명사 앞에 누구 자리예요? 명사 앞은 누구 자리죠? 형용사 맞았어요. 그럼 another도 형용사 되죠? Another 형용사나 대명사 되고 other는 형용사만 되니까 지금은 형용사 자리 찾는 거니까 둘 다 가능하죠? 그럼 another 찍어야 돼요? other 찍어야 돼요? Another 답이에요? other가 답이에요? 선택은?
자, 정답은 아까 형용사일 땐 뒤에 명사의 수와 일치하면 된다고 했었죠. Another는 단수 명사를 수식하고 other는 복수 명사 수식하죠. 그래서 정답 뭘로 찍으면 돼요? 그렇죠. Another로 답을 찍으면 되겠죠. Another. 단수 명사 왔기 때문에. 이해하셨나요, 여러분? 오케이. 잘했어요. 박수. Good job. 박수 한번 쳐주세요.